자, 이십삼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의 삼십사 번 봅시다. 환경 조건을 묘사하는 단어들이 있어. 환경의 조건들을 묘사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상대적인 거야. 무슨 얘기냐면 자, 어, it seems natural. It to가 주어진 주어. 이제 표기만, 표시만 봐도 아실 거라고 제가 생각할게요. 자, 자연스럽게 보여요. to가 자연스럽게 보인다. 뭐가 자연스러운데? 묘사하는 거, 설명하는 거. 묘사 설명하는 건 자연스러운 거야. 뭘 묘사할 거냐면 어떤 환경의 조건들을, 어떤 환경적 조건들을 뭐로 설명합니까? 야, 이 환경은 좀 극단적인데? 가혹한데? 좋은데? 스트레스 있는데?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런 식으로 어떤 환경 조건을 묘사하는 거예요. 자연스럽다고요. 생각해봐봐. 겨울에 되게 추운 날 뭐라 그래요? 겁나 추하잖아. 그지? 이제 추하잖아. 그치? <laughs> 어, 더운 날도 그렇고 요즘 이제 점점 더워지고 있고. 그래서 아마 분명해 보여요. 분명해 보여요. 그런 조건들이 극단적일 때는 분명해 보여. 극단적일 때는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아. 확실한 것 같아. 어, 예를 들면 어떤 극, 극단적인 것- 것들이 있을까? 사막에서의 한낮의 열기. 한낮, 낮의 가운데니까 한낮의 열기. 그 다음, 추위인데 북극의 겨울의 추위. 겁나 춥지 않을까? 그 다음, 어, Great Salt Lake에 이거 밑에 있는 단어입니다. 염도. 겁나 짜. 그지? 겁나 춥고 겁나 덥고 겁나 짜다고. 이런 식으로 극단으로 조건이 이루어져 있을 때는요. 어, 방금 그 말들 다 맞는 것 같다니까. 역시나 분명한 것 같아요. 그지 됐니? 괜찮아요? 어, 빠른 빠르다고 얘기해 주세요. 자, 근데, 근데 이것은 오로지 의미예요. 방금 이 내용은, 방금 그렇게 표현한 게 가능한 이유는 오롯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런 조건들이 우리한테는 극단적인 거라고. 우리한테는 극단적이에요. Given, 얘들아, 저 단어 자주 나올 거야. 이제 꼭 알아놓으세요. 이 단어는 외워놔야 돼. 고려하면. 음. 고려하면. 이게 분사구문으로 다 줄이고 나서 계속 이렇게 쓰니까 굳어진 단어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 중에 한 놈이 요, 요 놈이야. 고려하면. 뭘 고려하니까 이런 조건들은 우리한테 극단적인 거니 우리의 특정 생리적 특징들을 그리고 관용, 인내들을 고려해 보면요.
아니? 우리의 생리적 특징이요. 우리의 어떤 관용 받아들일 수 있음이요. 그걸 고려했을 때 우리한테 극단적인 거라고. 무슨 얘기냐면 한 번 더 요걸로도 이해되셨을 수 있는데 to cactus. Cactus는 선인장입니다. 바로 유에스가 I로 바뀌는데 요건 복수형이에요. 복수형이야. 미리 체크해 놓으세요. 그래서 왜 방금 우리한테 극단적이다란 말이 무슨 얘기냐면 음. 되니? 필기 다 했어? 자, 선인장한테는 어떨까요? 자, 우리 말고 선인장 입장에서는 어떨까? 선인장, 선인장. 화살표. 복수형. <laughs> 복수형. 자, 선인장한테는요. There's nothing extreme. 극단적인 거. 나 이거 왜 들고 있냐? 영상 찍고 있냐? <laughs> 극단적인 거 없어. 뭐에 대해서? 사막의 조건에 대해서. 그렇지 않아? 선인장 원래 사막에 사는 애잖아. 그쵸? 걔가 한낮에 열기가 있다고 해서 아 더워서 못 살겠네 사막. 어 이민 가든지 해야지 이런 거 안 하잖아. 걔네들 원래 그 산다니까. 그러니까 걔네들 입장에선 그거 극단적인 거 아닐 텐데. 그 조건 안에서요. 선인장들이 진화했잖아. 어떻게 진화했겠니? 거기서 살도록. 응. 그러니까 걔, 얘네들의 생리적, 아까 뭐였죠? 생리적 무슨 특징? 어, 생리적 특징과 관용도 다 진화했다고 얘네들은. Nor. 어, nor 하면 뭐예요? 뭐뭐도 아니다. 이런 의미죠. 뭐뭐도 아니. 뭐도 아니에요. 얼음 같은 땅. 남극의 얼음 같은 땅도 아니야. 아니야. 극도의 환경이 아니야. 누구한테는? 펭귄한테는요. 아니? 어. 펭귄한테는 오히려 여기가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날씨 아닐까요? 지구들한테는? 그지? 그래서 게으르고 위험한 거예요. 뭐가 게으르고 위험한 겁니까? 생태학자가 생각하는 거. 가주어 진주어. 근데 얘들아 또 to부정사 앞에 for 있다. 이건 무슨 관계라고? 주어 동사 관계라니까. 생태학자가 생각하는 거, 생각한다. 그거 위험하고 게으른 거라고. 생태학자가 뭘 생각하고, 아, 뭘 생각했길래 게으르고 위험한 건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모든 유기체들은 환경을 느껴요.
우리가 하는 거 하는 방식으로 느껴요. 우리가 느끼는 방식으로 모든 유기체 생명체가 다 환경을 똑같이 느끼는 거야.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으, 게으른 놈들 위험한 생각하고 있는 거라니까. 있니? 응. 오히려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 오히려라는 표현도 일종의 역접을 나타낼 수 있는 접속사가 됩니다. 그죠? 앞에 내용이 아니고 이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게 아니라 이렇게 다 똑같이 느낀 게 아니라 생태학자는요. 아니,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생태학자는요. should try gain. 얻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뭘 얻을까 얘네들은? 곤충의 눈, 그치? 벌레의 눈을, 곤충의 눈을, 그리고 식물의 눈을, 그 관점을, 얘네들의 눈의 관점을 환경에 대한. 아니? 그러니까 환경을 곤충 입장에서, 벌레 입장에서, 식물 입장에서 봐야 된다. 왜? 세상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볼 건데? 다른 유기체 생명체들이 세상을, it은 world를 뜻해요. 세상을 보는 것처럼. 다른 생명체 유기체가 세상을 보는 것처럼 세상을 봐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환경에 대한 식물의 벌레의 눈의 관점을 가져야 된다. 생태학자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마무리. 그래서 그래서 아까 극단적으로 표현된 그런 좀 감정적 단어들이요. harsh랑 benign 같은 이런 좀 감정적 단어들은요. 심지어 상대적인 단어들도요. 아, relativity 하면 상대성이잖아. 그지? 여기선 어, 상대적인 단어를 포괄하는 단어라고 생각, 표현이라고 생각하세요. 상대적인 단어도 있죠. 어떤 상대적 단어요? hot, cold 같은. 그죠? 춥고 덥고는 상대적인 거잖아요. 그지? 어. 그런 단어들은요. 사용돼야 돼. 어떻게 사용돼야 돼? 생태학자들에 의해서 조심스럽게 사용돼야 돼. 주의를 가지고 사용돼야 돼. 음. 되니? 어. 자, 요 육 번 문장 삽입 체크부터 하고 요거 빈칸도 체크해 주시고요. 역시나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변형부터 좀 체크해 놓으세요. 이거 영상 중간중간 보면서 미리 체크하셨나 모르겠네. 변형, 주제, 빈칸, 문장 삽입 순서. 그리고 빈칸 두 군데랑 문장 삽입.